여러분, 네, 카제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아, 아까 전에 타나토스 리뷰를 했었죠. 이 타나토스 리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어, 테로 리뷰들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테로고요. 이렇게 아주 멋있는 미니카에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변신은 뭐 말이 필요 없죠. 그냥 그냥 바로 그냥 리뷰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걸 썼다가 좀만 썼다가 했던 거라서 그래서 한번 그냥 바로 그냥 테로는 멋있으니까 에반도 멋있으니까 그냥 한번 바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카니멀 고! 네, 이렇게 드래곤, 테로는 드래곤 제품인데요. 보시면 아주 멋있는 드래곤, 위대한 드래곤이죠. 보시면 이렇게 위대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일단은 입이 있고 덜렁덜렁거리는 입이 있고 어, 손이 있습니다. 여기에 손이 손이 있고 날개가 두 개 있고 발하고 발톱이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돼 있는 것은 꼬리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저는 레드올이네요. 레드올이 원래 블루랜드라고 들었는데 일단은 어 한번 변신하는 법은 그냥 간단합니다. 이 그냥 딴 거 비해서는 좀 어려운 편, 편인데 그냥 이 정도면 쉽죠. 그냥 다른 거 비해서 바쿠간도 그렇고 다 쉬운데 그냥 이 드래곤 같은 바쿠간은 그냥 이거를 날개 접고 끝입니다. 그리고 이 총 바쿠간 같은 경우는 요거를 먼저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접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끝이네요. 딱 쉽죠. 이건 테로 같은 경우는 먼저 목을 그냥 목을 졸라요. 네, 졸, 졸르고 그 다음에 이 날개 부분 두 개를 두 개를 딱 잡아주고, 아니 쉽게 여러분들한테 먼저 목을 하고 빨리 이렇게 이렇게 낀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목, 목이랑 잘 안 닿게 이렇게 해주시면 딱 자, 아주 귀여운 미니카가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일단 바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아주 멋지게 돼 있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어, 이런 미니카, 어, 이 제품에 들어 호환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직 실험까지는 안 해봤어요. 한번 이렇게 해놓고 여기 꼬리에 한번 꽂아볼게요. 만약에 자석이 안 맞으면 안 되겠지만. 아, 여기는 자석이 안 맞네요. 아, 아쉽다. 그러면 오늘 테로는 뭐 별게 없죠. 어, 별게 없으니까 그냥 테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어, 어, 요번에는 에반을 좀 이따가 리뷰해서 다, 네, 다음, 다음을 기대해주세요. 다음에는 에반을 올릴 거예요. 그러면, 네, 에반도 기대해주시고, 오늘도 테로를 리뷰해봤어요. 테로를 리뷰하는데 막 재밌어, 재밌, 재밌어요. 어, 그러면 구독, 좋아요. 만약에 재미없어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럼 싫어요. <laughs> 그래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테로 멋진 자동차입니다. 저건 나중에 어, 에반, 테로, 타나토스를 정품 시, 시켜서 이벤트를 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벤트를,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어, 좋은 상품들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정보가 됐으면 구독, 좋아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어, 그냥 만약에 재미없었으면 그냥 음, 가세요. 네. <laughs> 그럼 여기까지 테로의 리뷰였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바이바이.